품사 중에서 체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언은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역할을 하는 말을 일컫는데요. 이때 주체가 되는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체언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로 나뉘는데요. 자, 예를 보시면 그녀는 아침에 수박 세 조각을 먹었다. 여기서 그녀, 아침, 수박, 세 조각이 이제 명사, 대명사, 수사이므로 이것이 체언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체언의 특징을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죠. 문장에서 쓰일 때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입니다. 형태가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조사와 결합하여 문장에서 다양한 역할로 쓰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맞습니다. 체언은 조사와 세트로 다닙니다. 물론 조사의 형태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체언과 조사는 세트여서 둘이 같이 붙어 다니기 때문에 내가 조사 형태를 안다. 그럼 조사 앞에 붙어 있는 게 체언일 확률이 높고, 그리고 나는 체언의 형태를 안다. 그럼 바로 뒤에 붙어 있는 게 조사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러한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로 나뉘는데요. 그 중에서 먼저 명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명사는 사물, 사람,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때 명사의 명이 이름 명자거든요. 근데 이러한 명사는 사용 범위에 따라 그리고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용 범위에 따라서 분류를 하면 사용 범위가 두루두루두루 쓰이느냐 아니면 특정한 하나의 대상을 가리키느냐에 따라서 보통 명사와 고유 명사로 나뉩니다. 보통 명사는 어떤 속성을 지닌 대상들에게 두루두루 쓰이는 이름을 말하고요. 예시를 보면 학교, 장군, 산 등이 있습니다. 자, 학교나 장군이나 산은 굉장히 여러 개 있겠죠. 그것을 통틀어서 두루두루 산, 뭐 학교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이것은 보통 명사에 해당합니다. 고유명사는 특정한 하나의 대상을 가리키기 위해서 붙인 이름이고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이순신, 지리산 등이 있습니다.
학교라고 하면은 다른 학교도 뭐 아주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학교를 통틀어서 말하는, 지칭하는 이름인데 서울대학교라고 하면은 특정한 하나의 대상만 가리키죠. 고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고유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도 자립할 수 있으면 자립명사, 그리고 자립할 수 없으면 의존명사라고 분류를 하는데요. 자립명사는 말 그대로 문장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명사입니다. 신발, 강아지 이런 것들이 해당하는데 중요한 것은 의존명사예요. 의존명사는 자, 우리가 아까 체언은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문장에서 독립적으로 홀로 쓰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의존명사는 문장에서 홀로 쓰이지 못하고 반드시 그 앞에 그 의미를 꾸며주는 말, 우리는 관형어라고 합니다. 그걸. 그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명사이고 그래서 자립명사가 아니라 의존명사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신발 한 켤레, 강아지 한 마리라고 했을 때 이때 켤레나 마리 등이 의존명사이고요. 자, 이때 이 앞에 한 켤레, 한 마리 같이 켤레와 마리를 꾸며주는 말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신발, 강아지는 혼자서도 쓰일 수 있는 반면에 켤레랑 마리는 홀로 쓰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의존명사라고 분류합니다. 됐죠? 그래서 명사는 명사 단독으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기보다는 이러한 속성은 우리가 문장을 나중에 분석을 할 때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 상식이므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대명사입니다. 이제 아까 명사를 배웠는데 대명사는 앞에 대자가 붙었죠. 이 대자는 대신할 대자입니다. 즉, 사람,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대신하여 가리키는 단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명사 앞에 대자가 붙었는데요. 이러한 대명사는 무엇을 가리키냐에 따라서 지시대명사와 인칭대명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시대명사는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대명사인데요. 예시로는 이것, 그것, 저것. 이건 사물을 가리키겠죠? 여기, 거기, 이곳, 저곳. 이건 장소를 가리키겠죠. 이렇게 사물이나 장소를 가리키는 대명사를 지시대명사라고 하는데 이때 이, 그, 저는 지금 말하고 있는 화자와 그것을 듣고 있는 청자와 그 사물 혹은 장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그저가 다르게 쓰입니다. 이는 화자와 가까이 있을 때, 그 다음에 그는 그 청자와 가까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저는 화자와 청자 둘 다로부터 멀리 있을 때 이렇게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칭 대명사가 있는데요. 이때 인은 사람 인자입니다. 즉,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인데요. 예시를 보면 나, 너, 그, 자기, 누구, 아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세하고 세밀하게 분류를 해보면 1인칭, 2인칭, 3인칭, 그리고 재귀칭, 미지칭, 부정칭이 있습니다. 1인칭은 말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대명사이고요. 기본적으로 나가 있죠. 그리고 그 나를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때는 저, 그리고 복수면 우리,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우리를 또 겸손하게 말할 때 저희 이렇게 쓰입니다. 2인칭은 말하는 사람, 즉 화자가 듣는 이 청자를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너, 자네, 너희, 여러분 등이 있습니다. 3인칭은 말하는 사람이 자신과 듣는 이를 제외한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즉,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제3자를 가리킬 때 쓰이는 인칭 대명사인데요. 그, 그녀, 당신, 이분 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 2, 3인칭이 있는데 그와 다르게 재귀칭, 미지칭, 부정칭은 조금 다른 것을 가리킵니다. 재귀칭은 앞에 나온 체언을 다시 가리킬 때 쓰는 대명사예요. 즉, 앞에 나온 체언이 없으면 재귀칭을 쓸 수 없습니다. 예로는 저, 자기, 당신이 있는데 재귀칭은 이렇게 얼마 없기 때문에 재귀칭은 반드시 몇 개밖에 안 되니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이거 재귀칭이네. 그러면 앞에 나올 게 있나 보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될 건데 문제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1인칭의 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신 같은 경우도 3인칭의 당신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이게 저를 밑줄 쳐놓고 이게 1인칭인지 재귀칭인지 뭐 아니면은 당신을 밑줄 쳐놓고 3인칭인지 재귀칭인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문맥을 보시고 여기 이게 지금 앞에 나온 누군가를 다시 가리키는지 아닌지 요거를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지칭이 있는데요. 미지칭은 모르는 대상을 가리키는 대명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 말하는 화자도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누구가 있죠. 근데 미지칭하고 헷갈리는 게 부정칭인데 부정칭은 뭔지는 알아요. 근데 정해지지 않을 뿐이에요. 지금 부정이라고 했잖아요. 부가 아니 부자고 정이 정할 정자거든요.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어서 정해지지 않는, 이 누군지는 아는데 정해지지 않는 대상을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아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지칭이랑 부정칭이랑 헷갈리죠. 요거 두 개를 섞어놓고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체언 중에 남아있는 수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수사의 수는 셀 숫자예요. 숫자 할 때 그 수인데, 그래서 이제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자, 수사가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수량을 나타내면 양수사, 순서를 나타내면 서수사 이렇게 부릅니다. 양수사는 수량이라 그랬죠. 그래서 예를 보시면 하나, 둘, 셋 요거는 이제 한글로 읽는 거고 1, 2, 3 요거는 이제 한자로 읽는 거죠. 그 다음에 서수사를 보시면 순서를 나타내죠. 이것도 한글로 읽을 때, 우리말로 읽을 때와 한문으로 읽을 때로 나뉘는데 첫째, 둘째 이렇게 읽으면 우리말로 읽은 거고 제1, 제2, 제3 이렇게 읽으면 이제 한자어로 읽는 그런 서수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 세 가지를 묶어서 우리는 체언이라고 부르고 이 체언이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